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주 행복하시기를 <laughs> 바라면서, 자, 50대 50. 이 땅의 3분의 2가 바다죠. 이 바닷물은 50대 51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번에 그 모든 학자들이 바닷물을 짠 성분이 몇 프로며 미네랄이 얼마나 들어있는가를 분석을 했는데, 짠 성분이 50%가 들어있고 미네랄이 50%예요. 그래서 바다는 썩지 않는다. 바다는 젊다. 또 바다는 물고기들이 또는 식물성 플랑크톤이 생긴다. 이 짠 성분 때문에 이 지구가 오염이 되지 않고 지구가 이렇게 생물체들이 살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요, 바다는 물입니다. 96%가. 그리고 공기 중에는 천종의 미생물이 살고 있어요. 그 미생물이 나쁜 부패균이나 병을 일으키는 균이 한 200종. 아주 우리 사람에게 유익성을 주는 균이, 그러니까 바실러균, 우리 몸을 치료하는 균이 약 한 800종이 살고 있는데요. 이 바닷물에, 공기 중에 있는 바닷물 속으로 이 나쁜 균이 들어가면 다 죽어버리고요. 좋은 균이 바닷물 속으로 침범을 해요. 그러면 그 바닷물 속에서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고 살고 있는 균이 약 한 800종이 됩니다. 그래서 바닷물 속에는 균이 그렇게 많이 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바닷속에 숲속을 한번 보면 숲속에 미역들이 살고 있죠. 미역, 해초들이 살고 있어요. 거기서 햇빛을 받으면 탄소 동화장애를 할 때요. 그러면 그 균이 바로 공중에 있는 균이 바닷물 속으로 들어가서 미역 속에, 우리가 1cm 속에 미역 속에 약 좋은 균이 2억 마리나 1cm 속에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가 미역을 해초를 먹으면 그 좋은 균이 우리 몸속에 윗속에 들어오고 장 속에 들어와서 아직도 소화되지 않은 거, 분해되지 않은 더러운 물질 같은 걸 전부 먹어치웁니다. 소화 물질을 내놓고 분해 물질을 내놓는 것이 바로 공중의 미생물들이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50대 50이라는 말이 뭐냐? 바닷물에는요, 약 3cm나 한 100m 안쪽에는 햇빛이 들어와요. 그 속엔 식물성 플랑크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 햇빛을 받으면요, 짠 성분과 미네랄 50대 50을 누가 햇빛을 받아서 식물성 플랑크톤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햇빛만 들어오면은 누가? 바로 이 공중에 있는 세균이 들어오면 식물성 플랑크톤이 만들어져요. 그럼 식물성 플랑크톤을 누가 먹어요? 동물성 플랑크톤이 먹겠죠. 그럼 동물성 플랑크톤이나 식물성 플랑크톤 어류들이 먹어요. 그럼 어류들이 그걸 먹으려고 전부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바다를 들여다보면 작은 물고기들이 바다 물 위에 떠다니죠. 그저 2, 3cm에 우리가 고기 떠다니는 게 보이잖아요. 그들이 전부 그 식물성 플랑크톤과 동물성 플랑크톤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 그 플랑크톤이 식물성 플랑크톤, 동물성 플랑크톤이 50대 50에 물을 먹고 살죠. 그러면서 그들이 항암물질, 항산화물질, 면역물질이 강하게 자기 몸에 있어서 물고기들이 병이 들지 않고 고혈압, 당뇨, 암이 오지 않고 바닷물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 얼마나 건강하게 살고 있어요. 그런데요, 바닷물 속엔 한 해살이밖에 못 사는 것이 망둥이, 정어리, 오징어가 한 해밖에 못 살아요. 한 해 있다가 다 죽어버려요. 한 해밖에, 1년밖에 못 산다는 거예요. 그럼 미역도 우리나라 동해안에 나오는 미역도 한 해살이에요. 한 해밖에 못 삽니다. 2년, 3년 살지를 못해요. 이렇게 우리가 풀과 곡식도 한 해밖에 못 살죠. 이렇게 하나 종을 죽여서 한 해밖에 못 살게 만들고요. 미역도 겨울에는 살아요. 그리고 여름엔 5월달에는 다 죽어버리거든요. 자기 포자, 씨앗만 남겨놓고 죽어요. 이것이 50대 50을 먹고서 자기가 겨울에는 산란해서 신성한 미역을 만들어내요. 그리고 미역이 누가 먹습니까? 전복이 먹고 소라가 먹고 조개가 먹는 것이 바로 미역이란 말이에요. 그게 햇빛을 작용해서, 그럼 조개 속에는 뭐예요? 유산균을 많이 먹었죠.
바실러 균이 조개 속에는 뭐예요? 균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죠. 그 균이 바로 항암물질, 항산화물질, 면역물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감태를 먹는다, 미역을 생을 갖다가 먹는다, 해초를 먹는다. 얼마나 좋습니까? 요새 미역도 쪄서 말린답니다. 메리치도 쪄서 말려요. 거기에 무슨 비타민이 들어있어요? 산소가 들어있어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습니다. 유산균도 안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우리도 폐를 통해서 산소를 호흡을 하잖아요. 이때 공중에 있는 세균이 우리 속에 들어옵니다. 그러나 유해균, 병을 일으키는 균이나 부패균이 들어와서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자, 폐 속에 일단 들어오면 체액이죠. 폐액이 항산화 물질, 항균 물질, 면역의 물질이 바로 50대 50이 폐액 속에 있어야겠죠. 콧물 속에 있어야겠죠. 그럼 우리 알러지균이나 비염균이나 축농증균이나 가래균이 들어왔을 때 이것을 이기는 사람은 역시 식물성 플랑크톤이 먹었던 50대 50대의 혈액에 그러한 물질이 들어있다면 항균 물질, 항산화 물질, 면역의 수치가 있는 물질이 들어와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얼마나 치료, 자연 치료가 되겠죠. 그것이 없다면 우리 몸은 어떻게 돼요? 그 세균이 우리 몸을 폐도 점령해서 우리 몸을 어떻게 병들게 하고 결국은 죽음으로 인도하겠죠. 비염균이 차지하고 축농균이 차지하고 우리 백내장, 녹내균 이런 균이 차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혈액도 바닷물처럼 50대 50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그것을 저염 고미라고 합니다. 저염은 짠 성분이 낮은 바닷물 짠 성분이 50, 미네랄이 50대 1대 1이 이렇게 있을 때 혈액은 저염이 지켜주고 우리 체액은 포타슘이 지켜줄 때는 이게 50대 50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될 때는 우리 몸이 혈액은 알칼리 체질로 바꿔주고 우리 이 몸세포, 근육세포, 뼈세포는 이걸 산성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산성과 알칼리를 이렇게 언밸런스가 아니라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우리 몸은 몸속에 유익균이 우리 몸을 다스려요. 우리 몸은 100조가 세포지만은 1000조가 미생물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소화를 물질 또는 분해 물질 이런 것을 작용하면 신진대사를 도와준다는 걸 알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찍이 일본의 의사 이로에로이치 의사가 지금 한 60년 전에 발표를 하길요. 소금 속에 칼륨만 있으면은 우리가 심장병, 뇌졸중이 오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소금 속에 짠 성분이 50%, 미네랄이 50%만 있으면은 우리 질병에 심장병, 뇌졸중이 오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식물, 바다에, 얕은 바다에 사는 모든 물고기들이 무엇을 먹기를 와서 얕은 바다에 숨을 쉬면서 지금 모든 물고기들이 바다 위에서 사는지 아십니까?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으려고 그 먹이를 찾아다니는 겁니다. 먼 태평양 바다에서도 바다 가장자리에 와서 하와이 바다 같은 데 가봐도요. 우리가 가장자리에 가면 큰 어종들이 그냥 막 바다 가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왜 그래요? 식물성 플랑크톤, 동물성 플랑크톤을 섭취하려고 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식물성 플랑크톤, 동물성 플랑크톤이 먹고, 좀 더 큰 거는 좀 더 큰 걸 먹고, 좀 더 큰 거는 좀 더 큰 거를 먹고, 이래가면서 먹이 사슬이 이어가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식물성 플랑크톤이 면역의 물질이라는 거예요. 항산화 물질이라는 거예요. 항균 물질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디서 항균 물질을 찾아내요? 항암 물질이에요. 우리가 병들지 않게 살려면은 이 바다 가장자리의 물을 농축해 가서 거기다가 발효를 해서 공중에 있는 세균을 전부 불러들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에 있는 한 800종의 세균이 우리 몸속에 그 숙성된 물속에 약초의 그 당분을 먹고, 그렇죠? 미네랄을 먹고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우리가 50대 50을 유지해주면 우리 혈액은 먹어보면 짜요, 안 짜요? 우리 눈물도 짜죠. 침도 짜죠. 이와 같이 50대 50으로 우리 몸이 이루어졌을 때는 우리는 장수하지만 약이나 수술 같은 거 하지 아니하고 우리 병을 치료할 수 있다. 그럼 50대 50을 먹으면 우리 혈액은 자연히 뭘로 바꿔줘요? 알칼리 체질로 바꿔줍니다. 여러분요. 그래서 가래, 알러지, 폐결핵, 축농증 이런 것부터 고쳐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사 좀 한번 해봅시다. 물개는 짠 성분은 50%와 뭘 먹어요? 미네랄 50%를 밤낮 먹죠, 물속에서. 그럼 그들이 물개도 역시 해초도 먹고요. 얕은 바다에서 식물성 플랑크톤 또 뭐 먹어? 동물성 플랑크톤, 잔 고기를 잡아먹죠. 그 잔고기나 플랑크톤이나 동물성 플랑크톤 역시 50대 50을 먹었죠. 그럼 물개도 같이 50대 50을 먹었겠죠. 짠 성분을 50% 미네랄. 근데 물고기 참 물개는 오메가3 지방산으로, 그 오메가 지방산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물질 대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뼈 속에 뼈가 굳어도 굳어지죠? 단단하죠? 그러면 거기에 우리 영양분이 들어와야 돼, 안 들어와요? 우리가 먹은 50대 50이 들어오고 또 거기에 노폐물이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이것이 오메가3예요. 딱 굳어진다면 우리가 먹은 음식물이 뼛속에 들어와요. 그럼 그게 골다공증이죠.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신진대사를 이룰 수 있는 것이 바로 50대 50이 하는 일이에요. 그래, 에스키모인들이 물개만 주식으로 삼았더니 그들이 혈액에 콜레스테롤이 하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혈액 나이가 바닷물처럼 젊다는 겁니다. 그럼 그들이 유방암이 와요? 대장암이 와요? 장이 얼마나 깨끗한지 모릅니다. 냄새나는 게 없답니다. 이렇게 바닷물은 냄새도 나지 않지만은 썩은 물질이 바다 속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혈액 속에 들어오면 50대 52대 우리 혈액 속에 들어오면 콜레스테롤 같은 것, 중성지방 이런 것이 전부 분해하고 배설하는 또 소화시키는 이러한 물질이 미생물이 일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해양 미네랄은 50대 50, 나쁜 지방을 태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바닷물은 50대 50이 누가 먹었어요? 식물성 플랑크톤이 먹었죠. 그게 미생물 덩어리입니다. 바다에 물 한 3cm나 5cm는요, 바닷물 가상들이 아주 동물들의 물고기들의 먹이 미생물 덩어리예요. 그럼 식물성 플랑크톤이나 동물성 플랑크톤을 누가? 전부 바다에, 그럼 바닷물이 우리 지구의 3분의 2인데 그 어종이 90%가 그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고서 남아돈답니다. 식물성 플랑크톤이. 얼마나 많이 만들어집니까? 자, 바닷속에는 짠 성분이 50%요. 미네랄이 50%걸 햇빛이 들어오면 그냥 계속 그 미생물이 들어와서 뭘 만들어? 식물성 플랑크톤을 계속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것이 동물성 플랑크톤이 변하고 이래서 먹이 사슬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바다는 수십억 년이 지났지만은 플랑크톤이 식물 계속 면역 있는 플랑크톤. 요새 미역을 먹는 사람, 감태를 먹는 사람, 우리가 갯벌에 있는 조개를 먹는 사람들은 얼마나 건강해요. 그죠? 혈액도 건강하죠. 비만도 없죠. 고지혈증도 없죠. 이러한 것이 바로 이 바다에서 생명의 물질을 탄생시키는 거예요. 저희들도 그래서 바닷물을 숙성시켜 가지고 약초에다가 한 3년 숙성시켰더니 유산균이 많죠. 그것이 뭐라 그래 내가.
생명의 물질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앞에 보이시죠? 생명의 물질. 이것이 발효 리퀴드 맥이다. 할 수 있는 정도는 이만큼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런 소리를 할 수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항암 물질, 항산화 물질, 암도 안 오고 고혈압도 안 오고 심장병도 안 오는 이런 물질이 짠 성분이 50%, 미네랄이 50%. 그것을 뭐예요? 그래서 우리는 저염고미 의학을 세웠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그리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바다에 그 학자들이 200m 안쪽에 있는 미네랄을 분석해 보니까 칼륨이 없어요. 칼륨이 약간밖에 없어요. 자, 나트륨 50% 되죠. 그 다음에 칼슘, 마그네슘, 이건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칼륨이 없어요. 칼륨은 0.00 몇 프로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면 그 칼륨이 어디 있어요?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이요? 바닷물 속에는 칼륨이 없다는 거예요. 바로 어디에 있냐면 식물성 플랑크톤에 있다는 거예요. 또 동물성 플랑크톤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칼륨을 어디서 취하냐면 햇볕을 받아서 미역이 탄소 동화작용할 때 그때 공중에 있는 미생물이 바닷속에 들어와서 번식하면서 살아갈 때 그때 칼륨이 식물성 플랑크톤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닷물은 식물성 플랑크톤이나 동물성 플랑크톤을 우리가 섭취해야만이 살 수 있고요. 또 600m, 700m에는 칼륨이 굉장히 바닷물에, 그래서 바다가 숙성성, 청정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칼륨은 분해하는 성질을 가졌어요. 바다가 그래서 깨끗하죠. 그럼 우리 몸속에 조직액 속에서는 뭐예요? 조직액은 세포 안이죠. 세포 안에서 영양분을 분해해서 섭취하고 또 노폐물을 분해해서 바깥으로 내보내는 것이 조직액의 포타슘 펌프 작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닷물을 6배로 농축해가지고 보리나 겉보리나 과일이나 채소나 곡식을 집어넣으면요, 겉보리 같은 걸 집어넣으면 엄청난 미생물이 생겨요. 그럼 거기가 미나리나 겉보리나 곡식이나 채소, 과일 속엔 뭐예요? 유기질이 들어있죠? 칼륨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거하고 무기질거하고 굉장히 세요. 그러면 공중에서 나쁜 균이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들어오면 싸워서 전부 이겨줍니다. 그래서 바다는 병균이 없어요. 미생물은 많은데 유익균은 많이, 유익한 우리 몸속에 유익, 바다를 썩지 않게는 균은 많은데 병균이나 이런 나쁜 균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우리 몸속에 엄청난 플랑크톤 같은 이것을 많이가 들어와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바닷물 속에는 엄청난 우리 발효 리퀴드에는 미생물이 많이, 이런 식물성 플랑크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4리터를 보면 한 1년쯤 놔둬보면 그 속에 거기서 플랑크톤이 막 번식을 하면서 그들이 많은 변화를 가져오니까 어떻게 돼요? 점점 발효균이 점점 증식되죠. 그래서 약간의 냄새가 약간 난다든가 약간의 그 색이 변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플랑크톤의, 식물성 플랑크톤의 역사하는 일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섭취하면 바다 고기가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은 것처럼 우리가 그걸 50대 50 우리 몸속에 들어오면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항산화 작용, 항암물질 작용, 또 antioxidant, 병균과